네, 안녕하세요. 뇌과학 논문 뇌리 시작하겠습니다. 엄청 오랜만이에요.
네.
네, 저희가 사실은 작년 2024년에 이 뇌리 촬영을 하고 발표를 계속 하겠다고 약속을 드리고 일단 24년까지 논문을 봤었었는데 25년에는 고민을 좀 했습니다. 이게 촬영하고 영상을 만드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어서 한동안 쉬었죠.
네.
하지만 굉장히 재밌었고 또 유익했고 준비하는 동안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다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이게 전에는 목표가 사실은 최신 내가 막 지난주에 지지난주에 나왔던 걸 다 발표해가지고 전달드리려고 했었는데 그건 부담이 너무 많이 됐고, 조금 더 약간 줄여서 굉장히 흥미로운 논문들 위주로, 하지만 여전히 이제 제일 최신 논문들을 다시 한번 뇌리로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그렇습니까?
네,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네, 한번 해보죠. 그리고 우리 오랜만에 우리 이찬우 학생, 저희 실험실의 카이스트 뇌인지과학과의 지금 석박통합 2년차입니까?
네.
네, 2년차에 이찬우 학생이 발표를 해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사이언스의 최근에 실린 논문을 하나 관찰해 볼 건데요. 공부를 할 건데요. 약간 의식에 관한 논문이에요. 그죠?
네.
Conscious Perception. 자, 우리가 어떤 감각자극을 했을 때 뭔가 봤다. 여기에 손이 있다라는 걸 봤을 때, 혹은 저기 어떤 사람이 지나가는 걸 봤을 때 내가 봤다고 우리의 의식이 인식하는 순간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보고 있어도 전혀 의식하지 않는 정보들도 굉장히 많죠.
네.
막 지나가는 것들, 여기 내 시야에 들어오는 모든 것들을 내가 내 의식 속으로 여기엔 뭐가 있고 뭐가 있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중에 내가 관심 있는 것만 의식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어떤 걸 내가 의식하는 순간, 그 순간 우리 뇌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 내가 의식하는 것과 못하는 것에서는 뇌가 어떻게 프로세스를 다르게 하고 있는가? 이런 거에 관한 논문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조금만 더 자세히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어떤 거를 봤을 때 그것을 의식을 할 수도 있고 의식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이건 이제 perception이라는 용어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conscious perception이라는 용어를 사용을 하는데 이제 이러한 consciousness의 측면에는 두 가지가 있다라고 이제 논문 인트로에서 소개를 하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는 conscious state고요. 하나는 conscious content가 됩니다. 그래서 conscious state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깨어 있는지 자고 있는지 내지는 코마 상태에 들어가 있는지 이런 것을 얘기를 합니다.
상태가 어떠냐?
네, 맞습니다. 저희가 어떤 물체를 봤을 때 그것을 기본적으로 처리하게 되는 저희 기본적인 상태를 얘기하게 되고요.
네.
그거 말고 이제 conscious
Content.
네, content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conscious state 같은 경우에는 subcortical structure가 주로 관여한다라는 게 많은 연구들을 통해서 이미 알려져 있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후자 관련해서도 이제 subcortico cortical loop, 그러니까 이제 피질에서 대뇌 피질, 그리고 대뇌 피질 내부에 있는 그 여러 가지 뇌 영역들이 있는데 그 영역들이 상호작용하는 것이 이제 이러한 conscious content에 관여한다라는 연구들이 있었습니다.
네. 뭔가 설명이 좀 어려워요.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의식 연구, 의식이라는 주제는 사실 뇌과학을 관점에서도 가장 궁금하고 가장 궁극적인 질문 중에 하나인데, 아, 우리가 의식이 있다, 깨어 있다, 내가 의식했다 라는 말이 도대체 뭐야?
네.
내가 나를 나라고 의식하는 순간에 도대체 그게 뭐야? 이런 이제 질문들이 오랫동안 있어 왔고 사실 아직 많이 풀리지 않았죠. 그런데 이제 이거에 대한 대답 중에 하나가 우리 cortex 구조와 cortex 밑에 있는 subcortex 뇌 구조들이 서로 이제 교신을 하고 있는 상황들.
네.
얘가 정보를 내가 감각을 이런 걸 보냈어. 이쪽에서 프로세스를 한 다음에 그래 이런 정보였구나 하고 이게 두 개가 교신하고 있는 이 순간이 우리가 의식을 경험하는 순간이다 라는 의견들이 이제 쭉 있어 왔고, 그거에 대한 일종의 evidence가 또 나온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보면 될까요?
네.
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conscious state에 관련된 어떤 실험적인 증거들은 많이 있어 왔지만 conscious content에 대해서도 이러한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하다라는 거에 대한 제기는 있어 왔지만 실제로 실험적 증거가 많이 부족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그거를 사람을 대상으로 이렇게 실험적으로 본 거에 의의가 있는 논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conscious state 말고 content라는 거는 어떤 특정 대상을 말하는 거겠죠.
네. 네.
그죠? 여기 그림에 보면 뭔가 이 풀이 있어요. 내가 풀을, 여러분 풀은 지천에 널려 있으니까 걷다가도 사실은 풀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생각을 안 할 건데 딱 보고 어, 저기 풀이 있네 라고 머릿속에 이제 인식하는 순간, 그렇게 이게 content로서 의식되는 순간에도 thalamic nuclei가 thalamus랑 cortex 사이의 교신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런 얘기겠네요.
네.
그러면은 일단은 이게 thalamic nuclei가 되게 중요한 역할을 이슈인 것 같은데 thalamus가 뭔지 일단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생겼는지.
네. 관련해서 이제 피규어를 가져봤는데요. 이제 그림을 가져봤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thalamus는 저희가 보통 뇌라고 생각을 하면은 뇌의 가장 겉에 부분에 피질이라고 부르는 cortex 영역이 있게 되고요. 거기서 여러 가지 고등한 정신작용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cortex 내부에 여러 가지 뇌 영역들이 존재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중앙 부분에 이 thalamus라고 하는 영역이 존재를 합니다. 이제 이 thalamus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오는 여러 가지 sensory 자극들, 저희가 시각이 될 수도 있고 청각, 후각, 후각은 thalamus를 통하지 않습니다. 청각, 시각, 촉각 여러 가지 자극들이 이제 뇌의 어느 영역으로 갈지 먼저 한번 이렇게 거쳐서 분배를 해주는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뇌 구조의 기본 구조를 설명해 주셨는데 감각을 받아들이고 여기서 프로세스 한 다음에 운동을 내보내는 게 우리의 신경계고, 예, 눈이나 코나 귀나 이런 데 이제 감각기관들이 뇌신경을 따라 들어오고 또 우리 척수를 통해서 딱 들어오면 쫙 와서 감각 정보들이 모이는 곳이 thalamus, 뇌 전체 뇌 중앙에. 그다음에 thalamus로부터 바깥으로 쭉 퍼져서 밖에 있는 cortex에 정보가 전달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네. Cortex 정보가 전달이 되고 이제 또 재밌는 점이 이제 thalamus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thalamus 내부에도 여러 영역이 존재를 합니다. 그런데 thalamus 내부에서도 이거를 처음 외부의 자극을 받아들여서 분배를 해주는 영역도 있고 또 분배되어서 cortex에서 처리된 정보를 다시 받아서 다른 영역으로 보내는 영역들도 존재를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thalamus의 어떤 영역들은 1차적인 감각을 받아가지고 얘네들을 cortex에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고, 그 primary order thalamus라고 하던가요?
네.
First order라고 하던가요?
네, 맞습니다.
First order.
네.
네, 맞을 거예요.
네.
First order thalamic nuclei들은 이제 딱 처음에 정보를 받아서 넘겨주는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cortex가 받은 다음에 뭔가 프로세스 된 걸 다시 thalamus에 보낸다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을
다시 이제 다른 영역들에 보내게 되면서 정보를 처리를 하게 됩니다.
아, 그렇죠. 얘네들 high order.
네, high order thalamic nuclei라고 합니다.
예. 1차 thalamus가 있고, 고차 thalamus가 있다.
네.
그렇게 영역을 좀 나눌 수가 있고, 여기 그림에 대충 그런 것들이 그려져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세부적인 thalamic nuclei들을 표현한 거고요. 뭐 ventrolateral, 이건 뭘까요? LD?
네, lateral dorsal 영역입니다.
아, lateral dorsal 뭐 이런 식으로 영역이 구분되고 medial 영역들이 있고, 그럼 요 어디가 그러면 high order예요? 오늘 얘기하는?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그림에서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lateral 영역들은 이제 대부분 primary, first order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medial 영역이나 이제 최근엔 intralaminar 영역까지도 이제 high order에 속한다라는 논의들이 많이 있어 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high order다, 여기는 first order다, 뭐 딱 명확하게 구분짓는 연구가 아직 완전히 돼 있는 건 아니고, 다만 전체적으로 그런 구성을 이루고 있다라는 건데, 주로 이 빨간 영역, thalamus의 바깥쪽 영역들은 first order인 경우가 많고, 이 안쪽 medial과 central, intralaminar 영역들이 주로 cortex로부터 돌아오는 정보를 다시 한번 받아서 프로세스가 이루어지는 곳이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이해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의식을 우리가 경험하는 순간이 뭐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실 그 다음 figure를 보면서 좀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넘어가기 전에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ventral 영역이 이제 first order로 많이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이 ventral 영역과 이제 high order로 알려져 있는 이런 영역들을 이 논문에서는 IMTH라고 묶어서 부르게 되는데 이제 이 두 영역이 perception에서 어떻게 다른 역할을 하는가를 뒤 figure에서 보여주게 됩니다.
아, 주로 이제 ventral과 IN thalamus, intralaminar thalamus를 이제 분리해서 앞으로 얘기를 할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우선 이 논문에서 사용한 실험 패러다임을 먼저 설명을 드리는 게 필요할 것 같아서 가져봤고요. 그래서 이제 기존의 이제 두통 환자들, 그런데 약물의 내성을 가진, 그래서 전극을 삽입해서 이 두통을 좀 더 완화시키고자 하는 목적으로 이제 치료를 받고 있는 환자들 대상으로 실험이 진행이 됐습니다.
이미 이제 이 환자들은 두통이 너무 심해서 전극이 지금 머릿속에 박혀 있는 거고, 이 그림이 그럼 전극이 박혀 있는 상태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전극이 박혀 있는 그 장소를 표시를 한 그림입니다.
전기 electrode 같은 게 이제 꼽혀 있고 거기서부터 레코딩을 하고 있고요.
네, 맞습니다.
LFP 같은 거, local field potential,
네, 정확히는 이제 SEEG라고, 네, stereo EEG라는 방식을 통해서 이제 측정을 하게 됐고요.
SEEG. EEG는 보통 우리 두피에서 측정을 하게 되죠.
네.
cortex에서 나는 신경 활동들이 전기적인 신호를 일으키면 그걸 우리가 이제 이렇게 detection을 하게 되는데, 스테레오 EEG는 이제 전극을 더 깊이 넣었으니까 저는 3차원 공간 구조에서 어느 쪽에서 나고 있는지를 얘기할 수 있어서 그렇게 부르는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이 이제 thalamus, 중앙에 보시면 이렇게 thalamus가 표시되어 있고, thalamus에 삽입된 전극들, 그리고 파란색이 cortex에 삽입된 전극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의식 연구가 굉장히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의식을 경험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사실 동물에게 물어볼 수가 없다 보니까 사람 연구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이제 사람한테는 이런 측정을 할 수가 없고, 근데 이제 특히 이런 환자들인 경우에 우리가 또 많은 정보들을 알 수 있게 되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실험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이 환자들에게 화면을 보여주고요. 이 A번 figure가 화면을 이제 화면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어떻게 변하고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그림인데, 이제 이 가운데 FP라고 불리는 이제 fixation point에 시점을 고정을 하게 됩니다. 혼자 고정을 하게 되고, 90% 확률로 이제 grating이라고 부르는 어떠한 이제 직선 모양의 어떤 무늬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제 여기 보이는 요런 무늬가 보여준다는 얘기죠.
네. 네.
예.
10% 확률로는 주지 않게 되고요. 이 grating도 그 contrast, 그러니까 이 grating이 얼마나 선명하게 보이는지 그 정도를 다르게 해서 제시를 해주게 됩니다.
어떨 때는 이쪽 시야에다가 막 되게 진한 스트라이프 무늬를 보여주고, 어떨 10번에 한 번은 안 보여주는데 보여주는 9번에는 되게 선명하게 보일 때도 있고 희미하게 보일 때도 있고 잘 안 보일 때도 있고.
네. 네, 맞습니다.
오케이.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이후에 50% 확률로 이 fixation point가 초록색이 되기도 하고 빨간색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 초록색이 뜨게 되면은 내가 이 grating을 봤다라고 판단됐을 경우에 오른쪽을 쳐다봐야 됩니다.
아, 네.
네. 그리고 빨간색을 보게 되면은 봤다라고 생각했을 때 왼쪽을 쳐다봐야 됩니다.
아니, 머리가 좋아야 task를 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뭐가 자극이 제시돼서 근데 초록색 포인터가 딱 나오면, 자, 난 봤으니까 오른쪽을 쳐다봐야지, 이렇게.
네. 네, 맞습니다.
빨간색이 나오면 난 보였으니까 왼쪽을. 근데 이제 자극이 안 보였다고 생각하면 반대로.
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사람이 이 grating을 봤는지 안 봤는지, 그래서 perception이 일어났는지를 판단할 수 있도록 했고요. 그래서 이 눈으로 보고 하는 거를 뒤쪽에 배치함으로써 이러한 눈 움직임에 의한 어떤 노이즈를 최소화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제 뭔가 보자마자 어떤 반응을 딱 하거나 하면 그걸 하기 위한 뇌 활동이 막 일어나고 그게 또 여기 겹쳐지면서 이게 이제 perception에 관한 건지 다른 그 다음 과정에 관한 건지 알 수가 없으니까 실험적으로 분리를 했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했을 때 이제 B 그래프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당연히 contrast 더 선명해 보일수록 아, 내가 이걸 봤다 라고 응답한 비율이 높아졌고요. 그래서 근데 저희는 궁금한 게 이 사람이 이걸 인식을 했는가 안 했는가가 다른 조건들이 모두 동일한 하에서 이 사람이 이걸 봤을 때와 안 봤을 때의 뇌 활성을 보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 near threshold 조건, 그러니까 이 사람이 봤다고 응답을 한 경우와 보지 않았다고 응답을 한 경우가 적절히 섞여 있는, 그런데 이 contrast는 이제 통계적으로 유의미하지 않은 단계 내에서 어떤 반응들이 나왔을 때 뇌 신호들을 이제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되게 애매한 자극.
네.
이건 뭐 보인 것 같기도 하고 안 보인 것 같기도 한 자극들을 자꾸 줬고, 그 자극 세기를 이제 되게 그 회색지대에서 애매한 자극들에서 내가 봤다고 대답할 때랑 안 봤다고 대답할 때를 가지고 비교를 했다는 얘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 디자인을 하면 자극은 있긴 있었는데 봤다고 생각할 때도 있고 안 봤다고 생각할 때도 있어서 내가 실제 자극이 있었냐 없었냐가 아닌 내가 의식을 했냐 안 했냐, 의식적인 인식을 했냐 안 했냐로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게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어떤 결과가 나오죠 그러면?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데이터를 얻고 그걸 이제 수학적인 tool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분석들을 진행을 했는데 가장 핵심이 되는 데이터를 우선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high order thalamic nuclei들 그리고 first order를 구분을 해서 비교를 해봤고요. 예, 여기서 보시게 되면 BLP라고 하는 이제 ventral 영역, lateral 영역이기 때문에 first order가 되겠습니다.
아, 아까 그 ventral 쪽에 있었던 1차 감각.
네.
네.
그리고 CM이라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 이제 intralaminar 영역 중에 하나인 영역인데 여기서 high order 중에서 이 CM 영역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near threshold 영역에서의 perception과 perception이 일어나지 않았을 때를 비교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이 진한 빨간색과 진한 파란색 near threshold 조건에서 conscious와 unconscious를 비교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CM이라는 high order thalamic nuclei와 BLP라고 하는 first order nuclei를 비교를 했을 때 이제 CM에서 유달리 이제 이 NC와 NU가 유의미하게 차이가 벌어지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아, 네. 이해를 해보자면 이게 이제 P2가 patient 2, 환자 두 번째 사례.
네, 맞습니다. 네.
네, 요 위에 거는 central, 그래서 second order, high order nucleus고 thalamus.
네.
여기는 이제 first order.
네.
이 진한 빨강이 애매한 자극이었는데 나 본 것 같아 라고 생각했을 때, 이 진한 파랑이 애매한데 아, 못 본 것 같은데 라고 대답했을 때 이렇게 차이가 난다.
네. 네, 맞습니다.
CM에서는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
네.
그죠?
네.
반면에 이제 VLP에서는 내가 본 것 같아 혹은 안 본 것 같아 라는 어떤 인식에 대해서는 크게 뭐 반응이 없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우리가 실제 감각한 거랑 상관없이 내가 봤다고 느끼고 혹은 못 봤다고 인식하는 순간은 이 CM이랑 더 상관이 있다고 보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high order thalamus가
네. 그리고 그거를 좀 더 정량적으로 비교를 하고 있는 그래프가 이제 B번 그래프가 되겠고요.
요 B번이요.
네.
네.
그래서 요렇게 이제 위에서 보신 것처럼 NC와 NU가 유의미하게 차이가 나는 이러한 사건을 Conscious Related Activity라고 부르게 되고요. 이런 Conscious Related Activity가 얼마나 많이 관측이 됐느냐를 정량적으로 나타내는 그래프가 B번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있는 것들이 아마 high order thalamic nucleus들을 얘기하는 거고, 여기가 이제 primary, first order.
네.
얘네들에 비해서 얘네들이 봤다 안 봤다라는 인식에 훨씬 더 상관성이 높게 나오더라.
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정보가 우리 시각에 들어오고 first order thalamus로 들어갔다가 이 단계까지는 아직 우리는 시각 정보는 들어오고 있지만 난 봤다라고 의식하지 않고 있는데, 그게 아마도 cortex를 갔다가 다시 high order thalamus, CM 같은 영역에 와서 CM 뉴런들이 activated 된 순간, 막 활성화하는 순간에 우리는 우리의 이제 마음속에서 저게 있었잖아 라는 그 인식이 들고 있을 것이다.
네. 네, 그렇게 논문 저자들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래서 그게 conscious content에 대한 thalamic nucleus의 activity의 증거다 라고 이분들은 주장을 하는 거죠.
네. 네.
다 했네요.
네, 다 했습니다. <laughs>
<laughs> 네, 다 했지만 좀 뭐 더 있으면 여기서 끝났을 것 같진 않은데 몇 가지 더 한번 언급해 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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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그래서 이 뒤에서 어떤 여러 가지 수학적인 분석들을 통해서 아, 그럼 구체적으로 이 thalamus가 이 perception과 연관이 되는 것은 알겠는데, 그래서 어떤 신호들이 나오고 이게 다른 어떤 영역들과 연관을 맺고 있느냐 하는 것들을 분석을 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조금 핵심적으로 이제 볼만한 데이터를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기존에 perception과 관련이 되어 있는 영역들 중에서 이제 PFC라고 하는 이제 cortex 중에서 앞부분에 있는, 그래서 저희 고등 정신 작용을 담당한다고 알려진 영역이 있고요.
전전두엽.
네, 맞습니다. 이제 그 영역에서 나오게 되는 이제 high gamma frequency, 저희 뇌파라고 부르는 이제 뇌파 중에서 여러 가지 대역의 신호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되게 높은 대역의 신호가
감마가 한 30Hz 되죠. 30에서 80 되던가요?
High gamma, 네, 60에서 150Hz 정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High gamma는 30, 오케이.
네.
그러니까 감마가 high, low gamma는 한 30에서 얼마 되고 high gamma는 아까 60에서 100, 굉장히 높은 그 파형으로 보면은 우리가 잘 때는 이렇게 slow하지만 amplitude가 큰 이런 파형들이 많이 보이고 그게 이제 알파, 베타, 델타 이렇게 내려가죠.
60에서 150. 네.
엄청 깊이 자고 있으면 뭐 델타 이런 거 나오고요.
네.
그 다음에 우리가 막 생생하게 깨어가지고 어떤 작업하고 있을 때는 감마파들이 많이 나온다고 해요.
네.
근데 이 파형들이 보통 cortex에서 측정하는 파형들.
네, 맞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막 perception을 vivid하게 아주 생생하게 뭔가 인식하고 있는 경우에는 cortex에서 감마파가 나올 건데 그 다음에
네, 그다음 사실 이 전 논문에서도 그렇고 이 전 figure에서도 이제 저자들이 언급하고 있는 것이 아까 말씀드렸던 high order thalamic nuclei들에서 이제 세타파라고 하는 이제 좀 느린 형태의 어떤 파형들이 perception과 연관이 있더라라는 것을 한번 보여줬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그러한 thalamic nuclei들에서의 세타파와 MPFC에서의 high gamma가 어떻게 연관이 되어 있는가라는 궁금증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이제 포인트는 사실 second order, higher order thalamus에 있고 걔네들은 아마도 cortical input을 받을 건데 자, 아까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의식이라는 경험이 결국 cortex와 thalamus 사이에 교신하는 과정이라는 생각을 해보면 얘네들의 막 neural activity가 어떻게 동기화되고 있는가를 관찰하고 싶었을 거고 cortex에서 감마파, 그다음에 기존 연구에 근거해서 thalamus의 세타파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건 기존에 밝혀졌으니 얘네들의 activity가 어떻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다는 얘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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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어때요? 그 상관관계가?
사실 C번 그래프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C번 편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그래서 맨 마지막 데이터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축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하고 있는데 이제 특히나 하단 그 중에서도 이제 좌측과 우측이 비슷한 강도로 지금 세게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이 좌측 같은 경우에는 thalamus nuclei에서 thalamic nuclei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오른쪽에 좀 더 초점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thalamic nucleus에서 MPFC로 어떤 신호의 synchronization이 얼마나 되어 있는가를 지금 여기서 ERPAC라고 하는 어떤 분석 방법을 통해서 알아냈다고 합니다.
사실 이제 방법론을 설명하면 너무 어려워지니까 복잡해지니까 일단 넘어가고 결론만 생각을 한다고 하면, 그래서 이 메시지가 주는 거는 thalamus에서 특히나 higher order thalamus에서 perception 할 때 거기로부터 prefrontal cortex 전전두엽으로 전달해주는 정보 사이에 neural activity가 correlation이 되게 높아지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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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네.
그러면 이제 이 흐름을 생각을 해보면 다시 감각, 우리가 뭔가를 봤을 때 사실 우리 망막에 맺히는 모든 정보들이 신경을 통해서 들어오겠죠. 하지만 우리는 아직 그걸 봤다고 느끼지 않는 거예요. 눈에 들어왔을 때. 처음에 thalamus에 도착했을 때에도 우리는 봤다고 느끼지 않는 거죠.
네.
근데 그게 first order를 통해서 sensory cortex로 간단 말이에요. 여전히 봤다고 느끼지 않을 건데 이 결론에 따르면 그게 다시 second order, higher order thalamus로 도착을 했을 때 이 higher order thalamus가 activity가 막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 activity가 다시 전전두엽 쪽으로 정보를 보내는 요 순간이
네. 네.
우리가 어떤 의식적으로 어? 저기에 저게 있네? 라고 생각하는 순간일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인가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저도 사실은 이 신경과학을 공부하기 시작했던 게 우리가 의식이란 무엇인가, 나는 무엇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시작했는데 처음에 초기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할 때는 아, 그건 우리가 사실 알아낼 수 없는 답일 거다 라는 되게 회의적인 입장을 많이 가졌어요.
네.
근데 저 공부를 많이 하고 저희도 이제 사실 이런 연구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 찬우 학생도 아, 내가 뭔가를 상상할 때 혹은 내가 진짜로 경험할 때 이제 신경 활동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가 이런 걸 연구하고 계시죠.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이런 거 연구를 계속하면서 아, 머지않은 미래에 우리는 우리가 의식한다는 건 어떤 현상이고 또 나라는 어떤 개념은 자의식이라는 건 어떤 게 형성되는가 우리 신경계에서 그런 것들의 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요즘 희망들을 되게 갖고 있습니다. 회의적인가요?
그걸 밝혀내는데 이렇게 한 몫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 네. <laughs> 좋습니다.
<laughs>
네, 너무 좋은 목표고요. 꼭 뭔가 큰 공헌을 해주실 거라고 믿고, 오늘은 의식에 관한 논문을 하나 읽어봤고요. 이 쓴 그룹이 아까 보니까 베이징 노멀대학, 북경 사범대 이렇게 맞아요?
네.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중국에서 중국 연구진들이 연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식을 하는 동안, 의식적인 경험을 하는 동안 뇌의 교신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에 대한 새로운 논문을, 사이언스 논문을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오늘 발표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그래서 결론은 thalamus에서 이제 지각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thalamus에서 high order thalamus에서 세타파가 먼저 발현되고 그게 MPFC에 있는 high gamma를 조정을 한다. 그래서 게이트라는 표현을 쓰는데 조정을 하면서 perception이 일어날 것이다.
세타 감마를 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
네.
세타와 감마를 조정하는데 왜 perception이 일어나죠?
이게 perception을 매개, 그러니까 이게 perception이 일어나도록 하는 그 신경물인지 아니면은 이게 perception이 일어나서 나타난 어떤 부속적인 현상인지는 이거 가지고는 전 판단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했고요. 근데 적어도 뚜렷하게 구분이 되니까 이제 perception이 일어나는 거랑 이런 thalamus에서의 세타파와 MPFC에서의 감마 oscillation이 상관관계가 있다, 확실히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Perception이 많이 나타나는 상황에 세타가 세지고 그리고 그 시간상 뒤에요.
네.
그럼 감마가, cortical 감마가 그 시간상 어쨌든 살짝 뒤에서 cortical 감마가 또 세지는데 그게 세지는 상황과 perception이 이루어지는 상황이 되게 correlation이 있다.
네, 감마가 뒤입니다. 네. 네. 네.
뭐 왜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다.
네.
그렇게 말한다면 그 말 자체는 이해를 할 수 있겠다.
네.
내 표현은 이런 거죠. 이런 걸 다 싫을까?
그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좀 자연스럽긴 하잖아요.
네.
그지?